어, 직진이야, 삐삐야? 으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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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.
와. 급하다, 급해.
너, 어, 찌그러진 건데?
이게 찢을 수도 있어.
얘를
아, 소영.
이렇게 조그마한 데에서 해야 되는 거지.
야, 왜 이렇게. 어, 상훈, 상훈 오빠.
있어?
상현이네 형.
아, 진짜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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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지영이 없지.
어, 지영이 전 여자친구 지영이 보고 있어요. <laughs> 이, 이거 이름 나왔어요. 이름 찾기 아세요?
왜 언니 죽여요?
반응 이거, 이거 찾기 힘든 거예요. 밥 다 먹었어? 잘 보이시나요, 지금?
비비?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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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 피피 지렁이 봤어?
지렁이 봤어? 어이구, 이거 눌렀어. 야, 건드리면 어떡해. 건드렸어, 얘가.
건드리면 지렁이도 꿈틀한다.
무섭다, 얘.
살아있는 건 싫은가 봐. <laughs>
아, 좀 물 안 젖어 있는데 글로 갈 거야, 글로.
여기 가운데.
그렇지.
오,
그렇지, 그렇지. 이게 멍청이는 아니라니까.
똑똑해. 우리 집 강아지.
어, 뭐야. 가죽은.
잘 보여? 난가?
나 말해도 되는 거야?
<laughs> 들어가. 어, 이거 맞나? 어떻게 생각해? 강아지도 초대하셨어요?
몰래 온 손님.
당당하게 온 것 같은데. 아니, 이게 좀 이상해.
이게 맞나요?
자기 먹어봐, 한 입.
한 입거리인데? 한 입 먹으면 끝나.
아이스크림만 먹은 거잖아.
응.
<laughs> 음! 음! 맛있는데?
응.
어때?
응, 알았어.
음!
뭔가 새로운 맛은 아니긴 한데
음. 맛있는데?
빵또아 고급 버전.
빵또아? 빵또아로 강아지 가야지. 애기도 간식 하나만 주세요. 음.
바로 먹어.
다 먹었다 이거. 맛있다.
음.
아이.
포인트 적립이나 주차 중에 하시는 거 있으실까요? 멜론은 과육이 많이 생겨서 당일 섭취해주셔야 되세요.
정선 아리랑? 오야, 좀 큰디?
그니까. 와. 제가 먹어볼게요.
비닐 더 치우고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? 앙. 안에 좀 보여주세요. 이게 뭐라고요?
야, 개 맛있어.
맛있어?
응, 먹어봐. 음. 음, 야, 진짜 맛있는데? 먹어봐, 자기야. 먹어봐.
아.
먹어. 돌려?
오.
사 등이다.
종류백이야.
음.
한국 먹어봐.
안 먹어, 안 먹어. 삐삐한테 권유 한번 해줘, 삐삐도. 가자. <laughs> 이 정도 아닌 거 맞아? <laughs> 어, 언니 밥 잘 먹는다, 안 보여도. <laughs>
정답 새우튀김. 우리가 근데 땀이 차 엄마 이마에. 집에 엄마 거도. 우리가 저거 봐봐. 어떻게 생겼나 봐봐.
늘 거야?
아니 아무것도 안 넣어. 먹을래? 갖다 줄까?
아, 난 초코칩.
초코칩만 갖다 줄까? 응, 그래. 기다려, 만져.
조심해, 사랑아.
아니, 내가.
그럼 이모랑 가. 이모랑 가.
일로 일로 일로.
응.
저는 솔직히 말하자면은 어 문어나 시크릿 별로 안 원해요.
어, 시크릿도 있네.
문어나 아 솔직히 저는 오징어만 아니면 돼요.
음, 그럼 보통 오징어가 나올 것 같네요.
제발. 오! 보가!
아, 음.
아 나는 거북이 솔직히 바라긴 했어요. 해들. 제가 먼저 볼게요.
오징어면 바꿔, 바꿔, 바꿔드릴게요. 아, 진짜 지랄하지 마.
진짜 개소름 끼쳐. 너도 보고.
아, 진짜 <laughs> 그냥, 그냥 레즈가 돼.
<laughs> 커플이야. 커플이야. 커플이야, 개 싫어.
아니, 뭐지? 진짜?
야, 이거 씨, 이 사기꾼 새끼들 이거.
와!
눈이 어때, 눈이?
어, 네.
어, 뽀뽀 뽀뽀.
울리지 마라, 진짜. 진짜.
울리면 진짜 우리가 가만 안 둔다.
아, 진짜.
그거 좋은 술 먹고 진짜 다 토하고 싶어요?
어, 어.
아, 토는 안 할 거야.
<laughs> 조심하자고, 우리.
그러니까.
어.
나는 좀 남자랑 맞는 것 같아.
저러다 어쩌다 울어, 저러면?
응, 이제 곧이 한 삼 분 남았어.
저렇게 하다, 아, 어. <laughs> 그러다 뜻대로 안 되면 우는 거야?
아니 이제 어 그렇지.
응.
그래서 저러다 한번 뒤집어 향수가.
음.
어, 왼손잡이야?
아.
던지듯이 던지. 응.
그러면 이제 거, 이렇게 돼?
뭘 던졌어?
던지놨어.
근데 이게
여기는 나우정 브이로그 술에 미친 나우정 브이로그 그만 먹어 나우정 브이로그 산책하고 나우정 브이로그 술 먹고 나우정 브이로그 출근해 나우정 나우정 브이로그.
고가손이래. 맞아, 바꿔, 바꿔.